자, dododayugi 어, 토요일날, 지난 토요일날 어, 보이는 이 아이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아이들을 판매를 했습니다. 인터넷을 통해서 대형 유튜브가 들어와서 어, 촬영을 해갔더니 토요일날 어, 방송이 나가자마자 열 시 정도에 방송이 나갔거든요. 방송이 나가자마자 세팅해서 내놓은 아이들이 어, 많이 팔렸습니다. 완판은 못했어요. 그런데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팔렸고요. 지금 우리 요 다육식물들은 어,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지 그 다육식물들을 각 가정에서 베란다에서 옥상에서 어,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음, 이렇게 그 요즘 택배 시스템 굉장히 좋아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판매를 하면 집에 앉아서 일 번 주세요, 이 번 주세요, 삼 번 주세요 이렇게 해서 재빠르게 선택을 해야만 자기들이 가지고 싶은 그런 물건들을 차지할 수가 있는데, 저도 <laughs> 한번 팔아봤어요. 저는 킵하우스에서 어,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데, 아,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. 이게 자꾸 자꾸 사들여요. 너무너무 이쁜 것들이 많고 또 종류도 너무너무 많아서 자기한테 없는 게 있으니까 자꾸 자꾸 사들이다 보니 차고 넘쳐서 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아, 일부 이렇게 귀한 아이들 내보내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, 여기 보이는 이 아이들은 제가 오늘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. 밤에 포장을 일부 하려고 몇 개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들 포장하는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볼까 싶어서 제가 데리고 왔고 지금 영상에 담아보는 거고요. 이 아이들 화분채로 흙이 담긴, 흙이 담겨 있는 이 아이들을 화분채로 어떻게 배달해서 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제가 한번 포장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보시다시피 이 안에 지금 이렇게 모래들이 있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 모래가 있고 식물이 있어요. 이 식물이 있고 요거 깨지기 쉬운 화분이 있잖아요. 이 화분을 어떻게 포장을 해야 각 가정에 갈 수 있을까? 자, 그것을 한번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포장하는 것을, 아, 제가 포장은 요렇게 합니다 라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또 포장을 또 해야 됩니다. 내일도 하우스에 가서 팔린 아이들 전부 다 포장을 해서 보내야 되는데, 제가 이렇게 오늘 한번 포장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고요. 이 포장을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지금 싸는 방법으로만 필요한 게 뭐냐면, 어, 물론 이 아이들도 있어야 되겠지만 준비물 재료 중에서 이거 이게 뭐냐면 이게 이 겹짜리, 이 겹짜리 롤이에요. 이 겹짜리 롤. 자, 요게 튼튼해요. 많이 튼튼하기 때문에 이 겹짜리 롤하고 엠보싱은 없어도 돼요. 엠보싱 있으면 더 좋겠지만 엠보싱 없어도 되고, 마지막에 끝 처리하기 위해서 요거 테이프 요거 하나 했고요. 우리 아이들 포장을 해놓으면 이 식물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식물의 이름표를 꼭 챙겨야 돼요. 포장을 다 해놓으면 어떤 아이인지 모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름표가 적힌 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잘 챙겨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름표는 꼭 챙겨야 돼요. 까딱 잘못하면 아, 뒤죽박죽이 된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이름표를 꼭 챙기셔서 그렇게 해서 포장을 했는데, 제가 지금부터 포장을 한번 해 볼게요. 저는 오늘 이 아이들을 다 해야 되지만 내일 또 하우스에 가서 많은 아이들을 포장을 해야 됩니다. 자, 포장을 할 겁니다. 자, 이거 먼저 한번 포장을 해 볼게요. 이 아이는 레몬로즈라는 아이인데 제가 이거를 먼저 한번 포장을 해 볼게요. 자, 일단 요거는 마지막에, 마지막에 다 싸고 난 다음에 뭐 표시를 하기 위해서 해야 되니까 해놓고 요거는 자, 빼고. 자, 지금부터 포장을 해 봅니다. 자, 먼저 요 안에 여기 흙이, 요 흙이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먼저 싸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식물은 망가지면 안 돼요. 식물을 망가지지 않게 제일 먼저 이 아이를 구석구석 아이들이 움직이지 않게. 자, 모래가 움직이지 않아야 돼요. 이 모래가, 모래가 움직여서 화분에, 화초에 얼굴을 다치게 하면 또 이 아이들이 가치가 또 상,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거 다치지 않게 먼저 이렇게 여기부터 단단하게 고정을 해야 됩니다. 이 싸는 일도 보통 정성이 아니에요. 키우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게 각 가정에 말끔하고 깔끔하게 도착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야 돼요. 마지막까지. 자, 식물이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하나. 집에 도착을 하면 푸는 것도 정말 조심해서 잘 푸셔야 돼요. 자, 자, 이렇게 다 쌌죠? 그러면 자, 여기 위에 여기 이제 식물, 식물이 상하지 않게 식물을 또 별도로 공간을 채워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전부 솜이 있으면 솜으로 하셔도 돼요. 저는 솜으로는 하지 않고 여러 겹을 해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줍니다. 이렇게 덮어주면 이 아이들이 그 뽀얀 솜이 있으시면 솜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아이를 돌려주세요. 이렇게 위에 거가 움직이지 않도록 돌려주고요. <laughs> 싸는 거 보면 우습다고 하시겠어요? 처음 보시는 분들은. 자, 이쁘게 이렇게 해서 이제 화분, 이 화분도 깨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화분도 잘 싸야 돼요. 식물도 중요하지만 이 화분도 깨지면 큰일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돌돌돌돌 돌려줍니다. 이, 이 종이는 겹쳐도 상관이 없으세요. 그래서 이거 그 휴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하나 싸는데 휴지 거의 만약에 오십 미터짜리 노를 산다 하면 오십 미터 놀이 다 들어갈지도 몰라요. 왜냐면 택배에서 택배가 이거를 식물을 곱게 보내질 않아요. 이리저리 막 던지고 던지고 움직이고 하면서 망가지게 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잘 간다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열심히 깔끔하게 싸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거는 겹쳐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. 펴서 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그럴 것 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리세요. 마구 마구 돌리시면 되고요. 이 아이들이 이렇게 해서 포장하지만 또, 어, 엠보싱 있는 비닐로 또 한번 커버를 해줘야 됩니다. 됐죠? 이렇게 안 보이게, 아이들이 안 보이게 깔끔하게. <laughs> 집에 도착하면 이 아이들 푸는 것도 큰일이에요. 저희들은 이제 뭐 여러 번 싸봤으니까 이렇게 해서 싸는데 됐는 것 같아요. 지금 요 다리 쪽에는, 요 다리 쪽에는 여기 또 밑에 그 엠보싱을 넣고 박스 같은 걸 넣어서 할 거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는데, 얼굴 쪽에, 여기 얼굴 쪽이잖아요. 이 얼굴 쪽은 좀 더 단단하게 잘 해야 돼요. 움직이지 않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마무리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. 요거 마무리했는 거 망가지지 않도록 제가 테이핑 처리를 마저 하겠습니다.
테이핑해서 붙여놨고요. 아까 요거 꺼내놓은 거 있었죠. 이거를 반드시 여기다가 해주셔야 돼요. 안 하게 되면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를 모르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꼭 반드시 이렇게 나는 레몬로즈입니다. 이렇게 꼭 해주셔야 돼요. 안 하시면 나중에 분실되면 큰일이에요. 이것도 여러 사람들 집에 가는데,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서, 자, 이게 한 개의 포장을 완성했습니다. 레몬로즈는 이겁니다. 또 위에 올라오지 않았잖아요. 그래도 자, 여기 이게 흙이, 이 모래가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자, 잘 해봅니다. 포장을 잘 한다고 야물딱지게 해도요, 야물딱지게 도착을 해야 되는데, 음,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, 어, 모래 같은 게 흘러나와서 이렇게 얼굴을 상하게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두껍게, 화분이 망가지지 않게 두껍게 하는 거죠.
포장하는데 시간이 꽤나 많이 걸렸습니다. 그렇게 쉽게 시간을 빨리빨리 해서 하지는 못하고요. 시간 많이 걸려서 했는데 음, 다 한 모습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름 붙여놓고 번호표 붙여놓고 이렇게 해서 이게 어떤 아이인지 표를 내야 되니까 다 이렇게 해서 제가 포장을 어, 오늘 마무리를 해봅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풀르지 않으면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어, 이름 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어요. 이름 잊어먹으면 안 돼. 이름을 잘해야 돼요. 이름 표시 안 해놓으면 나중에 잊어먹어서 알 수가 없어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붙이는 것도 아니고요. 자, 이 안에다가 또 비닐 포장을 해야 돼요. 엠보싱 비닐 있죠? 그거를 또 다 싸야 돼요. 지금은 일 단계로 제가 다 한 거고, 여기에다 또 포장을 다 해서 다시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박스에 넣어 가지고, 그것도 지금은 겨울이니까 아이스박스에 넣어야 돼요. 그냥 하면 가다가 또 강원도 산간 지역이라든지 경기도 아니면 저쪽에 전라도 이쪽에서는 조금 추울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도착하는 동안에 얼면 안 되기 때문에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보낼 거고요. 오늘은 포장하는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았습니다. 이상 도도다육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